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뿅, 뿅, 뿅.
백오십 일째 세계 일주. 오늘은 전망 좋은 방이라는 영화로 피렌체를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건물들 아시죠? 베키오 다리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두오모 성당과 베키오 다리가 다 보이면 전망 좋은 방이겠죠. 그 전망 좋은 방에서 키스를 하려 하는 두 남녀. 저 여자분이 헬레나 본햄 카터, 그리고 영화에는 산타크로체라는 저 성당도 나옵니다. 영화를 따라서 피렌체를 하루 더 돌아보겠습니다. 어, 두오모 성당이 보이고 어제 보았던 베키오 다리도 보이고 있는데, 그 전망 좋은 방은 지금, 어, 이 집, 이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아파트를 빌려주죠. 저 앞에, 어, 회랑도 보이고, 이곳에서 내려다본 피렌체가 가장 전망 좋은 곳인가 봅니다. 실제로 내려가서 전망 좋은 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습니다. 허름해 보이기는 하지만 저기가 전망 좋은 방인가 봅니다. 헬레나 본햄 카터가 좀 어린 시절에, 젊은 시절에 나왔던 영화입니다. 지금 이곳이 우피치 미술관입니다. 저기로 한번 내려가서 우피치 미술관을 보지 않고 피렌체를 떠날 수가 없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곳이 입구이라, 입구입니다. 우피치 미술관. 아, 메디치가가 많은 후원을 해서 세웠다는 우피치 미술관. 세계 삼 대 미술관 중에 하나이라고도 합니다. 르네상스가 시작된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그림들 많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초기 보티첼리 이런 이분의 그림이 많이 있습니다.
음, 바깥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디귿자, 긴 디귿자 회랑이 있는 건물인데 안으로 들어가서 보려고 했는데 뭐 볼 수는 없습니다. 우르비노의 비너스, 유명한 그림이고, 그 다음에 보티첼리 그림들, 우피치 미술관에서 봐야 될 그림 첫 번째 비너스 탄생, 그 다음에 프리마베라, 봄, 봄 이야기죠. 저 그림은 분위기 있게 저 사진으로 골랐습니다. 어, 이곳 음, 베키오 다리 바로 옆에 베키오 궁과 우피치 미술관이 있었고, 영화의 주 배경은 이 산타크로체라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을 보기 위해서 사실은 다시 들어왔습니다. 산타크로체 성당인데 이 성당이 유명한 이유는 로마의 판테온 신전, 많은 사람들의, 많은 유명한 사람들의 유골이 있는 곳이 판테온인데, 파리에 있나요? 로마에 있나요? 판테온이? 이곳도 산타크로체 성당도 단테, 미켈란젤로, 갈릴레이 이런 분들의 어, 유골이 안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는 훨씬 더 유명합니다. 저기를 보고 보아야지 떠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렌체를. 어, 저 안에 어떤 그림이 있었냐면 어, 스탕달 신드롬을 일으킨 그림이 저 안에 있었습니다. 베아트리체 첸치, 기도 찬이 작품. 저것을 따라서, 저 그림을 따라서 내일은 스탕달 신드롬으로 가겠습니다.